그들이 예방접종을 받았더라면. 예방접종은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을 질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랑접종이며 감염병 예방에 있어 매우 효과적인 공중보건 수단입니다. 자라나는 어린이의 건강을 살피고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일은 건강 한국을 여는 첫걸음입니다. 예방접종을 통한 감염병 퇴치는 현대의학이 이룬 가장 큰 성과입니다. 역사상 최악의 감염병 두창, 전 세계적인 예방접종으로 지구상에서 완전히 박멸되었습니다. 소아에게 영구적 마비를 일으키는 무서운 폴리오. 꾸준한 예방접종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폴리오가 근절되었고 이천 년 서태평양에서 퇴치를 선언하였습니다. 이천 년대 초 낮아진 면역력을 틈타 오만여 명의 환자가 발생한 홍역. 하지만 정부와 의료계의 신속한 대처와 일제 예방접종으로 이천육 년 서태평양 국가 중 최초로 홍역 퇴치를 선언하였습니다. 간암의 주 원인인 B형 간염. 정부는 B형 간염 예방접종과 주산기 감염 예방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하여 이천팔 년 세계보건기구로부터 B형 간염 관리 성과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천구 년 전 세계적으로 발생한 신종플루. 우리나라는 보건위기에 대응하여 신속한 환자 관리와 대규모 예방접종 캠페인을 시행한 결과 신종플루 확산을 조기 차단하고 감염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였습니다. 예방접종이 모이면 감염병으로부터 점점 멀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방접종은 대한민국의 수많은 어린이들을 감염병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방접종 전문위원회 위원장 이환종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나라의 기둥입니다. 어린이들의 질병을 곁에서 지켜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린이들 스스로가 질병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길러주는 것이 더욱 중요한 일입니다. 예방접종은 감염병을 막는 가장 과학적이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질병을 이겨내고 잘 자랄 수 있도록 예방접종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가 건강한 대한민국 만들기. 나라의 미래인 우리 어린이들의 생애 첫 보건의료 서비스 예방접종. 국가 필수 예방접종은 영 세부터 만 십이 세까지 십일 종에 대한 백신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소를 통해서는 무료 접종을, 지정 의료기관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을 오천 원 이하로 줄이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어린이가 비용 부담 없이 안심하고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국가 보장성을 더욱 확대해 가겠습니다. 비형 간염 산모로부터 태어난 신생아는 주산기 감염의 위험이 높습니다. 하지만 면역 글로불린과 비형 간염 예방접종을 동시에 받으면 주산기 감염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비형 간염 주산기 감염 예방에 필요한 비용 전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에게 필요한 예방접종, 의료기관과 정부는 무엇보다 안전한 예방접종을 위해 함께 협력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유통되는 모든 백신은 식품의약품안전청의 국가검정을 마친 안전한 백신입니다. 전문 의료인을 통해 예방접종이 이루어지고 보호자에 대한 이상 반응 안내와 전문 교육도 매년 실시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 가입하세요. 우리 아이 생년월일에 맞춰 예방접종 일정을 확인할 수 있고 예방접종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예방접종 편의 서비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 예방접종일 자꾸 잊어버리시죠? 이젠 엄마 아빠 휴대전화로 다음 예방접종 일정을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예방접종 증명서 발급받기 번거로우셨죠? 이젠 집에서 클릭 한 번으로 간단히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예방접종 관리가 필요하셨나요? 이제부터 예방접종 도우미 어플리케이션이 도와드립니다. 접종 기록도 조회할 수 있고 다음 접종일도 알려주니 특히 초보 엄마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예방주사가 무섭다는 어린이 여러분, 예방접종 사이버 홍보관에 놀러오세요. 홍보관에서 놀다 보면 어느새 예방접종과 친해진답니다. 소중한 우리 어린이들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하게 예방접종 받을 수 있도록 세심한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예방접종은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어린 생명을 구하고 감염병의 후유증과 장애로부터 우리의 아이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내일을 여는 예방접종. 건강 한국을 위한 우리의 다짐입니다. 감염병 퇴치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여러분이 있어 대한민국의 건강한 오늘이 있었습니다. 예방접종이 있어 내일 대한민국은 더 건강해집니다.